제일 동작 몸의 기운 조절하기. 양발을 자연스럽게 벌리고 차렷 자세로 섭니다. 들숨의 동작과 감각을 알아차리며 두 팔을 좌우 천천히 몸 옆으로 들어 올리고 팔이 어깨 높이가 되면 손바닥을 위로 가게 하여 올립니다. 둥글게 올린 두 손이 머리 위에서 만나면 깍지를 끼고 손바닥이 위로 가게 하여 하늘을 밀어 올리듯 팔을 쭉 펴며 동시에 얼굴을 들어 양손등을 쳐다보는데 발 뒤꿈치를 들고 숨을 멈춘 채 사, 오 초 자세를 유지하며 전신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뒤꿈치를 내리고 허리에 힘을 빼면서 왼쪽으로 옆구리를 굽힙니다. 들숨에 다시 가운데로 두 손을 올렸다가 날숨에 허리에 힘을 빼고 오른쪽으로 굽힙니다. 몸의 옆선이 늘어나는 감각, 몸에 오는 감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합니다. 들숨에 다시 가운데로 들어올려 살짝 위로 밀어준 다음 깍지 낀 채 날숨에 양손을 하복부 앞으로 내리는데 손바닥은 자연스럽게 내리며 얼굴 앞에서는 앞쪽을 보고 배꼽 앞에서는 위쪽을 향하게 합니다. 깍지를 낀 채 두 손을 올리면서 하늘을 밀어 올리듯 팔을 쭉 펴며 동시에 얼굴을 들어 양손등을 쳐다보는데 발 뒤꿈치를 들고 숨을 멈춘 채 사, 오 초 자세를 유지하며 전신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뒤꿈치를 내리고 허리에 힘을 빼면서 왼쪽으로 옆구리를 굽힙니다. 들숨에 다시 가운데로 두 손을 올렸다가 날숨에 허리에 힘을 빼고 오른쪽으로 굽힙니다. 몸의 옆선이 늘어나는 감각, 몸에 오는 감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합니다. 들숨에 다시 가운데로 들어올려 살짝 위로 밀어준 다음 깍지 낀 손을 풀어 양손바닥이 가지런히 아래로 향하면서 내립니다. 손이 내려올 때 정수리에서부터 머리, 가슴, 단전으로 하늘의 기운이 몸을 관통하여 발바닥으로 흐르는 것을 상상하고 온몸이 밝은 기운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상상합니다. 양손 몸 옆에 가지런하게 하여 차렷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제이 동작 활시위 당기기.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무릎을 굽혀 앉은 자세로 엉덩이는 낮게, 허리는 곧게 펴고 상체는 안정되게 유지하며 자세를 취합니다. 상체를 바로 세우고 몸통 앞에서 양 팔꿈치를 굽혀 왼손은 위로 오른손은 아래로 서로 마주보게 하여 둥근 태극 형상을 안고 있다는 생각으로 자세를 잡습니다. 배를 밀어 넣으며 가슴으로 숨을 가득 불어넣으며 왼쪽으로 몸을 돌립니다. 양손은 주먹을 쥐는데 왼손은 위에 오른손은 왼손 아래에서 서로 X자로 교차하여 왼손은 검지를 세우고 나머지 손가락은 구부려 손바닥을 펴서 검지가 위로 향하도록 하고 오른손은 활시위를 당기는 모양을 취합니다. 이때 왼손을 어깨 높이에서 천천히 왼쪽으로 수평이 되게 뻗고 오른손은 팔꿈치를 후방으로 끌어들이면서 주먹이 오른쪽 갈비뼈까지 오게 하여 활을 당기는 형상을 취합니다. 눈은 부릅뜨고 왼손을 바라보며 두 다리와 온몸의 기력이 가득 채워진 것을 상상합니다. 들이쉰 채로 그대로 숨 멈추고 속으로 사, 오 초 정도를 세고 자세를 유지하며 전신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손과 몸의 힘을 빼며 양손을 몸통 앞으로 걷어들여 앞의 자세로 돌아가되 이번에는 오른손이 위로 왼손이 아래로 오게 하고 서로 마주보게 하여 태극 형상을 안고 있다는 생각으로 자세를 잡습니다. 배를 밀어 넣으며 가슴으로 숨을 가득 불어넣으며 오른쪽으로 몸을 돌립니다. 양손은 주먹을 쥐는데 오른손은 위에 왼손은 오른손 아래에서 서로 X자로 교차하여 오른손은 검지를 세우고 나머지 손가락은 구부려 손바닥을 펴서 검지가 위로 향하도록 하고 왼손은 활시위를 당기는 모양을 취합니다. 오른손을 어깨 높이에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수평이 되게 뻗고 왼손은 팔꿈치를 후방으로 끌어들이면서 주먹이 왼쪽 갈비뼈까지 오게 하여 활을 당기는 형상을 취합니다. 눈은 부릅뜨고 오른손을 바라보며 두 다리와 온몸의 기력이 가득 채워진 것을 상상합니다. 들이쉰 채로 그대로 숨 멈추고 속으로 사, 오 초 정도를 세고 자세를 유지하며 전신을 알아차림합니다. 좌우 교대로 이 회씩 반복합니다. 이 회 반복이 끝나면 양발과 양손 회수하여 정면 바라보며 차렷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제삼 동작 소화기관 도와주기. 양발의 간격을 어깨 너비로 벌려 양발이 십일자가 되도록 선 자세를 취합니다. 오른손은 손끝을 정면으로 향하게 하여 손바닥으로 내리 누르는 자세를 취합니다. 들숨에 왼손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하며 몸통 앞을 따라 쳐들어 올려 가슴 혹은 얼굴 앞에서 손바닥을 젖히면서 쭉 뻗어 손바닥이 위를 받치도록 뻗어 올립니다. 그 자세로 숨을 멈춘 채 사, 오 초간 유지하며 감각을 주시하고 전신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왼손바닥을 아래로 향하게 하면서 몸통 한가운데를 따라 천천히 하복부 앞까지 내리는데 내려오는 손의 높이만큼 하늘의 기운이 몸을 관통하여 내려온다고 상상하고 대퇴부 옆으로 걷어들여 원자세로 돌아오며 동시에 온몸을 이완합니다. 이번에는 왼손은 손끝을 정면으로 향하게 하여 손바닥으로 내리 누르는 자세를 취합니다. 들숨에 오른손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하며 몸통 앞을 따라 쳐들어 올려 가슴 혹은 얼굴 앞에서 손바닥을 젖히면서 쭉 뻗어 손바닥이 위를 받치도록 뻗어 올립니다. 그 자세로 숨을 멈춘 채 사, 오 초간 유지하며 감각을 주시하고 전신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오른손바닥을 아래로 향하게 하면서 몸통 한가운데를 따라 천천히 하복부 앞까지 내리는데 내려오는 손의 높이만큼 하늘의 기운이 몸을 관통하여 내려온다고 상상하며 대퇴부 옆으로 걷어들여 원자세로 돌아오고 동시에 온몸을 이완합니다. 좌우 교대로 각각 이 회씩 반복합니다. 이 회 반복이 끝나면 차렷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제사 동작 피로 풀어주기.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을 십일자가 되도록 하여 양손을 자연스럽게 허리에 걸칩니다. 들숨에 머리와 몸통을 천천히 왼쪽으로 한껏 돌립니다. 허리와 무릎에 힘을 빼고 고개를 돌릴 때 모든 관절이 자연스럽게 연동되어 돌아가도록 합니다. 시선은 뒤쪽을 바라보는데 몸을 돌릴 때 관절의 움직임과 모든 감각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머리부터 허리까지 윗몸 전체를 원자세로 천천히 돌리면서 온몸을 이완합니다.
들숨에 머리와 몸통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한껏 돌립니다. 허리와 무릎에 힘을 빼고 고개를 돌릴 때 모든 관절이 자연스럽게 연동되어 돌아오도록 합니다. 시선은 뒤쪽을 바라보는데 몸을 돌릴 때 관절의 움직임과 모든 감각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머리부터 허리까지 윗몸 전체를 원자세로 돌리면서 온몸을 이완합니다. 좌우 교대로 각각 이 회씩 반복합니다. 이 회 반복이 끝나면 차렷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제오 동작 마음의 열기 가라앉히기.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무릎을 굽혀 자세를 낮추고 양손을 허벅지에 올려둡니다. 들숨에 상체를 천천히 왼쪽으로 돌려서 굽히는데 머리에서 척추, 꼬리뼈까지 일직선으로 수평이 되게 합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상체를 크게 회전합니다. 날숨에 몸을 세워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한 뒤 몸이 정면을 바라보는 자세로 돌아와서 잠시 이완합니다. 숨은 자신의 몸에 맞게 하되 상체 회전 시 절반까지 들숨으로 하고 날숨으로 남은 원의 절반까지 와서 일어서는 식으로 해도 무관합니다. 반대 방향, 즉 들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굽히는데 머리에서 척추, 꼬리뼈까지 일직선으로 수평이 되게 합니다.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상체를 크게 회전합니다. 위와 같이 방향을 바꿔가며 각각 이 회씩 반복합니다. 이 회 반복이 끝나면 차렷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제육 동작 허리와 신장 강화하기. 양발을 어깨 너비로 십일자가 되도록 기본 자세를 취해 섭니다. 들숨에 양손바닥을 허리 뒤쪽에 신장을 의식하며 갖다 댑니다. 날숨에 무릎은 편 상태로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굽히면서 양손바닥으로 허리와 다리 뒤쪽을 거쳐 발 뒤꿈치까지 천천히 쓰다듬어 내립니다. 할 수 있는 한 손바닥과 다리가 밀착되게 하고 손바닥이 몸을 거치는 부위마다 감각을 세심하게 알아차림합니다. 다리 뒤쪽의 방광경략을 따라 쓸어내리며 몸에 노폐물을 내보낸다고 상상합니다. 들숨에 양손바닥을 발목 안쪽으로 돌려 다리 안쪽을 거쳐 하복부까지 가져옵니다. 손바닥이 올라올 때는 발바닥 중심을 통해 강건하고 맑은 기운이 신장으로 차오르는 것을 상상합니다.
날숨에 허리를 허리 뒤쪽으로 가져옵니다. 들숨에 상체를 뒤로 젖히며 전신 및 상체의 감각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상체를 세우며 감각의 변화를 알아차립니다. 다시 상체를 앞으로 굽히면서 위의 동작을 이 회 반복합니다. 이 회 반복이 끝나면 차렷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제칠 동작 기운 북돋기. 양발을 어깨 너비 한 배 반으로 벌리고 무릎을 굽혀 기마 자세로 서고 양손은 주먹을 쥐어 양 옆구리에 둡니다. 주먹 쥔 양손을 겨드랑이 밑으로 가져가되 주먹 쥔 손은 위를 향하게 합니다. 배가 들어가고 가슴으로 숨을 불어넣는 호흡을 하며 왼 주먹을 돌려 손등을 위로 가게 하면서 앞으로 내지르듯 그러나 아주 천천히 내뻗는데 이에 따라 허리는 오른쪽으로 약간 돌아가고 왼쪽 어깨는 팔을 따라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주먹이 나갈 때는 손가락을 움켜쥐면서 두 눈을 크게 뜨고 주먹을 바라봅니다. 주먹을 내지른 후 숨을 사, 오 초간 멈추고 자세를 유지하며 전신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내뻗은 왼 주먹을 활짝 펴고 손바닥을 새끼 손가락 쪽으로 크게 돌려 위를 향하게 뒤집어 주먹을 걷어들이되 원 위치로 돌아올 때는 다시 주먹을 서서히 쥡니다. 배가 들어가고 가슴으로 숨을 불어넣는 호흡을 하며 오른손 주먹을 돌려 손등 위로 가게 하면서 앞으로 내지르듯 그러나 아주 천천히 내뻗는데 이에 따라 허리는 왼쪽으로 약간 돌아가고 오른쪽 어깨는 팔을 따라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주먹이 나갈 때는 손가락을 움켜쥐면서 두 눈을 크게 뜨고 주먹을 바라봅니다. 주먹을 내지른 후 숨을 사, 오 초간 멈추고 자세를 유지하며 전신을 알아차림합니다. 날숨에 내뻗은 오른 주먹을 활짝 펴고 손바닥을 새끼 손가락 쪽으로 크게 돌려 위를 향하게 뒤집어 주먹을 걷어들이되 원 위치로 돌아올 때는 다시 주먹을 서서히 쥡니다. 위와 같이 좌우 교대로 각각 이 회씩 반복합니다. 이 회 반복이 끝나면 양 겨드랑이 쥔 주먹을 내리며 차렷 자세로 섭니다.
제팔 동작 몸의 순환 돕기. 양발을 어깨 너비로 십일자가 되도록 기본 자세를 취해 섭니다. 들숨에 손바닥을 아래로 향한 채 양팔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임과 감각을 알아차리며 들어올리는데, 들숨을 유지한 채 머리 위에 이르면 양팔이 수직으로 평행을 이루고 손바닥은 마주보게 하면서 발 뒤꿈치를 들고 온몸을 쭉 폅니다. 날숨에 발 뒤꿈치를 내림과 동시에 양손을 앞으로 모아 손바닥을 아래로 한 채 몸의 기운이 함께 내려오는 것을 상상하며 하복부까지 천천히 내리고 원자세로 돌아가 온몸을 이완합니다. 위와 같이 이 회 반복합니다. 이 회 반복이 끝나면 차렷 자세로 섭니다.